삶이란 탁구처럼 자유롭게 뛰어다니는 것. 누구보다 빠르게 뛰어오르는 전사 박규현 선수는 숨막히게 살아남으며 승리의 길을 우리 이끌어. 박규현 우리의 영웅, 빛나는 승리의
우리 규현이 팬클럽 회원 여러분들께서 요번에 참석하셔서 첫째를 가지고 우리 규현이 후원은 하고 앞으로 전 세계를 제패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전 세계를 제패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클럽이 작지만은 이렇게 만약 분기별을 하든지 이렇게 자주 이렇게 모임을 갖고 팬클럽 회원 여러분들한테 혜택도 드리고 또 규현이가 더 커 나갈 수 있는 그런 자리를 계속적으로 앞으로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좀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는 성적하고 전혀 상관없이 많은 경품도 준비되어 있고 앞으로 더 많은 걸 제가 준비하도록 우리 노력은 하겠습니다만은 오늘 하루만큼은 즐기고 성적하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성적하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1등 상품이 경품 추첨이 1등 상품이 제일 큰 겁니다. 1등 한다고 해서 주는 상관없습니다. 하시고 오늘 하루는 즐기시고 음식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마음껏 즐기시고 박규현이 팬클럽에 항상 응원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에 대해서 처음 뵙는 것 같습니다. 또 저희들 우리 진주의 자랑인 또 박규현 선수가 이번에 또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1위를 해가지고 너무 기쁩니다. 또 한편으로는 또 박강현인 선수도 또 같이 올라갔으면 좋았을 텐데 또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박강현 선수한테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또 특히 또 저희 총무이사님께서 또 진주에 맡고 계시지 않습니까? 더욱더 저희들이 또 박규현 선수가 국가대표를 저희들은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동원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일단 경품 추첨 먼저 하고.
자유롭게 뛰어다니는 것 누구보다 빠르게 뛰어오르는 전사 박규현 선수는 숨막히게 살아남으며 승리의 길을 우리 이끌어. 박규현 우리의 영웅, 빛나는 승리의 상징. 모두 함께 일어나 함성으로 응원하자. 박규현 우리의 영웅, 승리와 함께 무한한 꿈 앞으로 맞이할 수 있어. 더 큰 세계 속으로. 삶이란 처럼 자유롭게 뛰어다니는 것, 누구보다 빠르게 뛰어오르는 전사 박규현 선수는 숨막히게 살아남으며 승리의 길을 우리 이끌어. 박규현 우리의 영웅, 빛나는 승리의 상징. 모두 함께 일어나 함성으로 응원하자. 박규현 우리의 영웅, 승리와 함께 무한한 꿈을 앞으로 맞이할 수 있어. 더 큰 세계 속으로. 삶이란 처럼 자유롭게 뛰어다니는 것, 누구보다 빠르게 뛰어오르는 전사 박규현 선수는 숨막히게 살아남으며 승리의 길을 우리 이끌어. 박규현 우리의 영웅, 빛나는 승리의 상징. 모두 함께 일어나 함성으로 응원하자. 박규현 우리의 영웅, 승리와 함께 무한한 꿈을 앞으로 맞이할 수 있어. 더 큰 세계 속으로. 삶이란 처럼 자유롭게 뛰어다니는 것, 누구보다 빠르게 뛰어오르는 전사 박규현 선수는 숨막히게 살아남으며 승리의 길을 우리 이끌어. 박규현 우리의 영웅, 빛나는 승리의 상징. 모두 함께 일어나 함성으로 응원하자. 박규현 우리의 영웅, 승리와 함께 무한한 꿈을 앞으로 맞이할 수 있어. 더 큰 세계 속으로.
둘, 셋. 아닐 사람이 있다, 아닐 사람. 저 중간에 저 중간에 아줌마 다시 한 번에 갑시다. 하나, 둘, 셋. 맞지?
개인적으로 있잖아. 여기서 들어온 거는 안 찾아야 되나? 뭐 개인적으로.
보지 말고.
저분이
아, 반갑습니다.
시켜 같이 세 개 세 개 시켜서 네 개 시켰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아이랍니다. 아이라가 망먹는 게 비슷한데.
영광인 줄 알아요.
야, 중강생.
일단은 여기 오늘 다모아구장에 뭐 이렇게 구장을 빌려주신 연호지 관장님 정말 감사드리고 이거 할 수 있게끔 우리가 환경을 조성해준 강건우 회장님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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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이하 뭐 국장님하고 이 구장에 진주분들이 좀 많이 오셨는데 좀 참가해 주셔가지고 규현이를 응원해 주시고 항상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멀리서 오신 장정영 관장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예.
이게 멀리서 오시기가 쉽지가 않은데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예전부터 항상 규현이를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제가 마음속으로 항상 감사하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 정말 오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규현이를 이렇게 불러가지고 정말 여러분들께 뭐 인사도 하고 게임도 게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지금 조금 바빠가지고 그때도 시간이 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다음에는 시간 날짜를 정해가지고 같이 규현이 얼굴도 한번 보고 같이 어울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많이 와주셔가지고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아이고야, 말씀 너무 잘하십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박규현 선수는 그 우리 진주시 탁구협회 주무이사님 그 아들로서 또 있기 때문에 너무 또 뭐 제 개인적으로 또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또 진주가 난 선수가 또 이렇게 국가대표가 선출돼서 너무 기쁘기도 하고, 물론 이번에는 국가대표로 뽑히지는 않았지만은 또 박강현 선수가 아쉽게 탈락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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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나 우리 동호인들이 많은 또 응원을 하고 있다고 하는 거 또 그렇게 항상 봐주시고, 또 박규현 선수나 박강현 선수나 우리나라 국가대표가 언젠가는 같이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이번에 박규현 선수 그 팬클럽에 1회 모임을 했는데 이런 기운을 받아서 이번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좋은 성적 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예, 진주의 자랑이고 또 경남의 자랑, 대한민국의 자랑, 앞으로 세계적인 자랑이 될 박규현 선수 영원히 또 응원하고 앞으로도 많이 또 응원해서 우리가 국가대표 박규현 선수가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박규현 선수 국대를 축하드리고 앞으로 남자 탁구를 이끌어 나갈 차세대 유망주 박규현 선수를 응원합니다.
예. 예. 아, 화이팅!
파이팅!
네, 일단 국가대표 된 거 너무너무 축하하고요.
예.
앞으로 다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우리가 응원하고 있을 테니까
예. 예.
더 세계로 나가는 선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박규현 화이팅!